엠아이앤뉴스입니다. 2부 시작합니다. 연구 목표 및 연구 필요성. 극한 환경에서 전투원의 작전 성능 향상을 위한 영양 공급 방법 도입. 사포닌 기반 강장제, 한약재와 단백질의 최적화된 융합 처리, 전투원의 에너지 공급, 스트레스 저항력 및 극한 환경에서 작전 성능 향상을 위한 새로운 영양 공급 방법 도입하고자 시도했다. 극한 환경에서 활동하는 전투원은 탁월한 체력과 에너지를 요구함. 기존의 에너지 보충 방법만으로는 전투원들의 에너지 및 스트레스 저항력을 최적화하기 어렵다. 이를 위해 사포닌 기반의 강장제, 한약재와 단백질의 융합 가공 기술을 개발하여 전투원의 에너지 보충 및 활력 증강을 도모하고자 한다. 연구 내용 및 결과. 사포닌을 주성분으로 면역 기능 등이 강화된 약재 개발. 사포닌을 주성분으로 하는 환경 적응 능력을 갖는 한약재, 인삼, 가시오가피 등을 우량의 단백질 소재와 융합 가공하여 제조된 제품이 면역 기능, 근육 형성, 에너지 보충 기능 강화 효과를 보인다. 단백질이 아미노산을 공급하고 사포닌 약재가 글리코사이드를 공급해 서로 간의 반응으로 항피로, 면역 증강 물질이 생성된다. 면역 기능, 근육 형성 기능, 에너지 보충 기능이 있는 단백질 소재와 사포닌 기반의 강장제 약재 간의 융합 가공으로 기능이 증진된 약재를 개발했다. 제품화는 강장제 약재 중심의 제품과 단백질 중심의 제품이 가능하다. 인삼 콩단백 가공에 의한 기능 증진 효과 특허, 인삼열매, 인삼잎 식물성 단백 융합 가공에 의한 면역 증진 효과 특허 등의 특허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